지난 5월 16일 저는 산을 자주 같이 다니는 한 친구와 치악산에 갔다가 참으로 행복한 산행을 했습니다. 다른 때 같으면 보통 2, 3일 뒤에는 산에 다녀온 이야기를 동영상으로 만드는데, 이번에는 바로 다음날 울릉도에 갔다가 3일 만에 돌아왔기에 이제야 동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늦은 점 죄송하게 생각하며 좀 늦었지만 치악산에 반한 저희 이야기에 잠시 귀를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치악산은 강원도 원주시와 횡성군에 걸쳐 있는 산으로 가장 높은 봉우리인 비로봉의 높이는 1288m입니다. 주위에 1000m가 넘는 높은 산들 사이에 우뚝 솟아있고 사이사이에 가파른 계곡들이 자리하고 있어 예로부터 산세가 뛰어나고 험난하기로 이름이 높은 곳으로 1984년 우리나라 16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국립공원공단에 따르면 2023년 치악산 탐방객 수는 104만 명으로 국립공원인 산들 가운데 10번째로 많은데, 대도시를 끼고 있어 접근성이 좋은 북한산과 무등산, 계룡산을 제외하면 지리산과 설악산, 내장산, 오대산, 속리산, 덕유산 다음으로 많습니다. 2018년 73만 8천 명에서 꾸준히 늘어 2023년에는 40.8%가 늘었으며 월별로는 여름철부터 단풍철인 10월까지가 많습니다. 치악산의 정상인 비로봉에 오르는 등산로는 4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비로봉의 북쪽에 있는 구룡사에서 출발하여 세렴폭포를 거쳐 올라가는 길이고, 둘째는 비로봉의 서쪽인 황골에서 올라가는 길이며, 다음으로 비로봉의 남쪽인 부곡에서 출발하여 곧은재를 거쳐 올라가거나 부곡에서 비로봉으로 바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첫 코스인 구룡사에서 올라가는 코스 가운데 세렴폭포에서 비로봉까지 올라가는 길은 오르막 경사가 매우 심하고 계단이 많은 길로 악명이 높은데, 저는 안내산악회의 일정에 따라 부곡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하여 네 번째 코스로 올라간 다음 세렴폭포로 내려가는 첫 번째 코스를 따라갔습니다. 치악산의 본래 이름은 적악산이었다고 합니다. 단풍이 들면 산 전체가 붉게 변한다 하여 한자로 붉을 적자를 써서 적악산이라 한 것인데, 뱀에게 잡아먹히려던 꿩을 구해준 나그네가 위험에 처하자 그 꿩이 자신을 구해준 은혜를 갚아 목숨을 건졌다는 은혜 갚은 꿩 전설에 따라 치악산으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전설에 따르면 아주 옛날 한 젊은이가 적악산 고개를 넘어 과거 시험을 보러 가던 길에 구렁이에 잡아먹힐 위기에 빠진 꿩을 만나자 이 젊은이는 화살을 쏘아 구렁이를 죽이고 꿩을 구해주었다 합니다. 젊은이는 해가 지고 날이 어두워지자 묵을 곳을 찾던 중 산속에 기와집 한 채를 발견하고 소복 차림의 젊은 여인에게서 밥을 얻어먹고 깊은 잠에 빠졌는데 어느 순간 구렁이가 젊은이의 몸을 칭칭 감고 있었다고 합니다. 구렁이는 오늘 당신이 내 남편을 화살로 죽였기 때문에 내가 남편의 원수를 갚기 위해 당신을 이곳으로 유인하였으니 당신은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데 새벽에 빈 절에 있는 종이 3번 울리면 살 수 있을 것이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치악산의 숲에 푹 빠져 즐거운 마음으로 한참 올라가다 보니 천사봉이 나옵니다. 천사봉에서는 멀리 비로봉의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마땅한 방법이 없어 죽기만을 기다리던 젊은이는 뜻밖의 새벽 종소리가 3번 울려 목숨을 구할 수 있었는데, 젊은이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 구렁이와 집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구한 젊은이는 이상히 여겨 종각으로 가보니 종 밑에는 꿩 3마리가 머리가 깨진 채 죽어 있었습니다. 매우 감동한 젊은이는 꿩을 양지 바른 곳에 묻어준 다음 과거를 포기하고 목숨으로 보은한 꿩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 그 자리에 절을 짓고 거기서 살았다고 하는데, 그 절이 바로 적악산 상원사이며 이 전설에 따라 적악산의 적자가 꿩치자로 바뀌어 치악산이 되었다고 합니다. 조금 더 올라가니 지난밤에 내린 눈이 녹지 않고 남아있는 것이 눈에 들어와 반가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설악산에는 15일 오후부터 중청대피소 인근에 눈이 내렸는데 이날 설악산에 내린 눈은 2020년 5월 19일 이후 가장 늦은 봄에 내린 것이며 비슷한 시간에 치악산에도 눈이 내린 것입니다. 공식 관측 지점인 대관령에 5월에 눈이 내린 것은 2000년 이후 지금까지 두 차례였다고 합니다. 부곡 탐방지원센터를 떠난 지 1시간 50분쯤 지났을 때 우리는 비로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비로봉 정상에는 3개의 돌탑이 있는데 이 돌탑들은 원주에서 제과점을 운영하던 사람의 꿈에 나타난 산신령이 비로봉 정상에 3년 안에 3개의 돌탑을 혼자 쌓도록 함에 따라 1962년부터 3년간 쌓은 것이며 두 차례 무너진 것을 1972년에 복원하였고 1994년 이후에는 세 차례 벼락에 맞아 무너진 것을 국립공원 사무소가 복원하였다 합니다.
비로봉에서의 전망은 참 멋집니다. 원주 시내를 제외하고는 주변이 온통 산이라 우리는 산천지에 푹 빠져 한참 동안 멋진 경치를 둘러보았습니다. 비로봉에서의 멋진 전망을 즐긴 우리는 준비해온 김밥과 옥수수를 먹으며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먹을 것이 귀했는지 다람쥐 3마리가 우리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하여 빵을 주니 가까이까지 와서 먹는 것이 조금 애처로워 보였습니다. 다람쥐를 보는 일은 가끔 있는 일인데 이번처럼 가까이까지 와서 먹으면서 도망가지 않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비로봉에서 세렴폭포로 내려가는 길은 2.7km의 능선길인 사다리 병창길과 2.8km의 계곡길의 두 가지가 있는데, 사다리 병창길은 2.7km 만에 거의 800m를 내려가야 하는 만큼 경사가 매우 가파르고 계단이 많아 매우 어려운 코스이므로 초보자는 계곡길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다리 병창길은 바위 모양이 사다리를 곤두세운 것 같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여기에서 병창은 영서지방 방언으로 벼랑이나 절벽을 뜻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사다리 병창길을 선택했습니다. 강원도에는 해발 1708m인 설악산을 비롯하여 계방산, 함백산, 태백산, 오대산, 가리왕산과 같은 1500m 이상의 산들이 많은데 대부분 출발 지점이 상당히 높아 실제 올라가는 높이는 그리 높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는 치악산도 마찬가지여서 비로봉의 높이가 1288m이지만 출발 지점이 대체로 400m에서 500m 부근이어서 836m의 북한산보다 조금 높은 산을 오르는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치악산에는 구룡계곡과 부곡계곡, 금대계곡과 같은 아름다운 계곡과 구룡소, 세렴폭포 등의 명소가 곳곳에 있으며 계절에 따라 봄에는 진달래와 철쭉, 여름철에는 구룡사의 울창한 송림과 깨끗한 물이 볼만하고 가을의 단풍과 겨울의 설경이 장관을 이루니 언제 찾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렴폭포는 규모가 큰 웅장한 폭포는 아니지만 하루 전날 내린 비로 깨끗한 물이 맑은 소리를 내며 시원하게 흘러내리니 산을 오르내리며 쌓인 피로가 말끔하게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폭포를 지나 구룡사까지 가는 길 2.2km는 계곡 옆으로 난 숲길로 편안한 산책길이었습니다.
구룡사를 지나 주차장으로 내려오면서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실수로 버스 주차된 장소를 지나 3km를 더 내려가는 바람에 램블러는 이번 산행에서 5시간 42분 동안 16.5km를 걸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